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불교 포교의 맞춤 채널입니다. 주위에 공유해 주시고 구독 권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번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부처님 정법 홍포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금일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수의불에 받아들이되 애착하지 않는다. 수의불에 받아들이되 애착하지 않는다입니다. 예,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단문단답 시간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제사의식 꿀팁 스물한 가지 올라온 질문입니다. 음력 유월 삼십일에 돌아가셨는데 이십구일까지 밖에 없을 땐 제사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예, 이건 오히려 간단합니다. 이십구일 날이 본래 제사날이니 그날 지내면 됩니다. 문제는 그해 윤달이 들었는데 윤달에 돌아가신 경우일 때 난감하지요. 그럴 때는 윤달의 같은 숫자 본달에 지내면 됩니다. 예를 들어 윤 이월에 돌아가셨다면 그냥 그 다음 해부터 평달 이월에 지내시면 됩니다. 예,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역시 제사의식 꿀팁 스물한 가지에 올라온 질문입니다. 제삿날을 살아계신 날로 잡는 것이 불교식인지요? 예, 절에서의 모든 천도제, 기제사는 살아계시던 날 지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십구 제 초제일 경우 수요일 날 돌아가셨다면 그 다음 주 화요일이 초제가 됩니다. 제이 제도 화요일, 막제 사십구 제도 화요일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일로 보았을 때 살아계신 날이 되는 것이지요. 그런 논리로 해서 일 년 후 기제사도 살아계시던 날 지내면 됩니다. 돌아가신 날 지내도 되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 그분이 밤 아홉 시나 열 시에 돌아가셨다면 제사를 돌아가신 날 저녁 여덟 시, 그러니까 아홉 시 이전이죠. 아홉 시 이전에 지낸다면 그것은 가능한 일입니다. 그 이해가 되시죠? 예, 다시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제사는 살아있던 마지막 날 또는 살아있었던 마지막 시간 전에 지내면 됩니다. 간단하지요? 예, 세 번째 질문입니다. 옛날에는 집에서 자정에 제사를 지냈는데 그 이유가 있나요?
예, 그것은 유교식입니다. 유교에서는 영가가 한밤중 자정 이후 자시, 우리가 자축인묘 진사 오미할 때 자시 열한 시 반에서 한 시 반, 예, 옛날로 말하면 열한 시에서 한 시, 그 자시에 움직인다. 예, 그 영혼, 영가가 움직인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불교하고는 관계없습니다. 절에서는 제사를 주로 사시불공 드린 후 곧바로 지냅니다. 영가는 업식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습니다. 초대하면 언제 어디나 오시게 되어 있고 설령 환생했다 하더라도 그 정성이 당사자에게 미칩니다. 여기에 대한 법문은 제가 여러 차례 한 적이 있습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꿈이 찝찝할 때 금강경 대신 반야심경 하면 안 되는지요? 시간도 제약되고요. 예, 꿈은 자면서 자기 업이 현상적으로 표출된 것입니다. 따라서 악몽은 악업이 발동한 것입니다. 악업의 소멸에는 금강경이 탁월합니다. 악몽을 꾸었을 때는 반야심경이라도 한편 외우시면 좋겠지만 시간적인 정성, 경의 내용적 파워로 보더라도 금강경이 훨씬 수승합니다. 꼭 악몽 때문에 금강경 독송 수행을 하기보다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금강경을 틀어 놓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매일 아침 금강경 삼 독짜리 또는 칠 독짜리를 틀어 놓습니다. 틀어놓고 따라 하시면 더욱 좋고 그냥 들으셔도 됩니다. 예, 제가 이미 법문한 악몽 해결 꿈에 대하여 예, 이 영상물을 좀 찾아서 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진짜로 멀리하고 싶은 인연들에 올라온 질문입니다. 스님, 멀리하고 싶은 인연이 가까운 형제일 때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항상 까칠하고 싸움 딱 같아 무슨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예, 형제 자매가 그러면 정말 힘들겠습니다. 그저 그러려니 하고 마음을 내려놓으십시오. 아직 철이 없어서 까칠합니다. 일절 기대도 하지 마시고 본인 할 도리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남도 최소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부모 형제라도 다 좋은 인연으로 만난 것은 아닙니다. 억지로 친하려고 하다 보면 부작용이 생기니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게 편할 수가 있습니다. 인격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본인이 훨씬 나아버리면, 즉 훌륭해버리면 상대가 함부로 대하지 않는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이미 법문한 수행의 잣대, 인격의 잣대, 그 영상물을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수능생 저희 딸이 꾼 꿈에 방생한 물고기들이 머리가 잘렸다 하니 엄마로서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죠? 예, 이런 경우들이 들어 있습니다. 좋은 일 했는데 꿈이 좋지 않는 수가 있지요. 다른 것 생각하지 말고 칠불절의 멸제진언과 불술소재 길상다라니 항마진언을 외우십시오. 그러면 기분을 상하게 한 흉몽의 에너지가 변해서 밝고 희망찬 에너지로 승화됩니다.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오늘 절에 올라가는 길에 모르고 고양이를 제 차로 쳤는데 죽었습니다. 잘 수습해서 절 한쪽에 묻어 주었습니다. 두 아이가 수능을 보는데 아이들 시험에 나쁜 영향을 미칠까 걱정도 되고 고양이가 불쌍하니 기도를 해 줘야겠는데 무슨 기도가 좋을까요? 예, 위에 여섯 번째 질문하고 일곱 번째 질문은 수능 전에 이것이 나가야 되는데 도저히 시간적으로 그러질 못합니다. 수능 후에라도 이걸 좀 듣고 또 다른 분들은 아, 그렇구나 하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예, 아주 안타까운 일입니다. 두 아이한테는 이 고양이 사고를 얘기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예, 고양이를 위해서는 금강경을 사경도 하고 독송도 하십시오. 발원문을 지어서 사경 독송 전후에 읽으시길 바랍니다. 지장제일에 올려주는 방법도 있는데 절에 잘 의논해 보아야 합니다. 그 절에서 올려도 된다 하면 위패서기를 선, 인연, 묘생, 영가라고 하십시오. 예, 이렇게 고양이가 좋은데 태어나도록 정성은 다하되 너무 큰 죄책감은 갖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고양이 묻어놓은 곳에 갈 수 있으면 가서 발보리심진언을 스물한 번 외워주길 바랍니다. 사십구 일까지만 하면 됩니다. 그 뒤로는 깨끗이 잊으셔야 합니다. 예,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누가 여래장을 잘 보존하라고 하는데 무슨 뜻인지요? 예, 여래장이란 중생의 마음속에 본래부터 간직되어 있는 여래의 청정한 성품을 말합니다. 이는 곧 우리가 쉽게 말하는 불성, 부처님 성품입니다. 그런데 이 여래장 불성은 번뇌에 휩싸여 있습니다. 하지만 수행을 통하여 번뇌만 제거하면 그 성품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오 대 수행을 통하면 번뇌는 사라지고 여래장, 불성이 힘을 발휘합니다. 이것이 곧 여래장을 잘 보존하는 일이 됩니다. 아홉 번째 글입니다. 스님, 최근에 올려주신 기도 끝에 외우면 좋은 진언 세 가지 너무 좋습니다. 같이 독송하니 재미있고 에너지가 뿜뿜 솟습니다. 예, 뿜뿜 솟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진심 감사드립니다. 시청자들께서는 이번에 새로 올린 기도 끝에 외우면 좋은 진언 세 가지를 유튜브 불교대학 독송편에 들어가서 찾아 들으시길 바랍니다. 특히 삼재, 병고, 우환이 자주 드시는 분들은 하루에 꼭 한 번씩 들으면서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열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스님은 제 인생을 변화시킨 은사 스님이십니다. 한 가지 문의드립니다. 미륵 부처님은 머리에 왜 갓을 쓰고 계시는지요? 예, 이 얘기를 하자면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후일에 자세히 말씀드리기로 하고 간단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미래에 오실 미륵 부처님의 갓이 의미하는 것은 성숙, 기다림, 시절 인연의 도래입니다. 옛날로 말하면 아이가 성년이 되면 갓을 섰듯이 미륵 부처님 또한 미륵보살로 수행하시다가 세월의 기다림 끝에 시절 인연이 도래해서 갓을 쓴 부처님이라는 성숙의 모습을 보이십니다. 좀 이해가 되시지요? 다른 부처님들은 절대 갓을 쓰고 있지 않습니다. 미륵 부처님만 갓을 쓰는데 여기에 대해서 답을 해놓은 문서를 거의 볼 수가 없습니다. 예, 순전히 저희의 지혜적 안목으로 말씀드리는 것이니까 잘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열한 번째 좋은 글입니다. 스님의 법문대로 몸이 아플 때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외웠더니 호흡곤란의 상태에서 금방 치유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잘 하셨습니다. 아주 어려울 때 그렇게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대부분 다 해결됩니다. 열두 번째 글입니다. 스님 묘에 직접 가서 제사를 지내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예, 질문이 아주 길었습니다. 질문하신 본인은 아마 알 겁니다.
예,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묘에 가서 제사 지내도 됩니다. 열세 번째 질문입니다. 빚 독촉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너무 힘이 듭니다. 어떤 기도를 하면 좋을까요? 예, 이 질문도 아주 길었습니다. 제가 아주 간단하게 줄였습니다. 본인은 알 겁니다. 예, 빚 독촉에 허덕이고 있다. 아주 힘든 일이죠. 그러면 주구장창 관세음보살님을 찾으십시오. 그리고 해원결진언을 하루 백팔 번 외우고 쓰시길 바랍니다. 열네 번째 질문입니다. 금강경을 독송할 때 한문 원문이 좋은지요? 뜻풀이 금강경이 좋은지요? 예, 기도 목적으로 할 때는 제가 올린 한문 금강경 녹음 소리를 틀어놓고 하십시오. 뜻이 궁금할 때는 제가 올린 뜻풀이 금강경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금강경 독송은 삼매에 들어가는 것이 중요한데 한문이 훨씬 더 삼매에 들어가기가 좋습니다. 이 사람 저 사람 얘기 자꾸 듣지 말고 헷갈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예, 한문으로 하더라도 그 경전의 독특한 에너지, 기운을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열다섯 번째 좋은 글입니다. 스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저는 올해부터 불교식으로 제사 지냅니다. 오늘 법문하신 제사의식 총정리대로 제가 제대로 했네요. 육류 생선 술 빼고 금강경 반야심경하고 마쳤습니다. 마음이 뿌듯하고 편했습니다. 십일월 오일날 감포도량 무일선원에 가서 수계식에도 참석하여 법명도 받았지요. 스님과 용담길 보행도 참으로 행복하더군요. 사진도 찰칵했고요. 안성에서 찾아간 보람이 있었지요. 스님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세요. 예, 안성에서 먼 길 왔다 가셨네요. 참 좋은 인연입니다. 더욱 행복하시길 기도 축원드립니다. 예, 덧붙여 안내 말씀드리면 이곳 무일선원에서 하는 수계식이 예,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수계식이 십이월 삼일 있습니다. 동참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예, 지금이라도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예, 이월 달부터는 한 계절에 한 번씩 대구 큰절에서 보살계 수계식을 할 예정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제가 늘 말씀드리는 오 대 수행 독려 말씀드립니다. 어, 제가 늘 말씀드리는 오 대 수행, 독송하고 또 사경하고 정근하고 절민 예배하고 참선하는 것. 예, 이 다섯 가지 중에서 두세 가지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꼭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기 가정을 위해서 하는 것이니까 뭐 눈치 볼 것도 없고 그냥 하시면 됩니다. 꼭 하셔야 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